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케이입니다. 어, 오늘은 비심학개론 이 편 어, 준비해봤고요. 오늘 저희가 이야기해볼 주제는 어, 비행 시뮬레이션 게임의 가장 중요한 요소죠. 기, 바로 기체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 비, 이제 비행 시뮬레이션 입문하신 분들은 어, 플라이트 시뮬레이터나 혹은 뭐 엑스플레인만 설치를 하면 내가 뭐 에어버스나 아니면 보잉이나 다양한 기종들 작, 작거나 크거나 광동체거나 협동체거나 여러가지 기종을 몰 수 있을 거라고 상상을 해보신 분들이 그래도 있지는, 있긴 할 거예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 비행 시뮬레이션 게임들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기체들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기체들은 아주 미니멀한 기능들만 제공이 되거나 혹은 뭐 정상적인 항로 입력이 불가능하거나 한 경우가 좀 많고요. 예외적으로 엑스플레인 같은 경우는 지보 칠삼칠 팔백 같은 경우 뭐 유료기체와 비슷하게 높은 구현도를 자랑하기도 하고, 플심 같은 경우는 에이삼이공 엔엑스라는 기체가 에이삼이공 니오 기체에서 할 수 있는 기능들을 어느 정도 구현을 하고 있는 것만을 제외하면 나머지 기본 기체들은 아무래도 복잡한 어떤 루트를 입력하거나 다양한 어떤 비행 어떤 기능들을 사용하기는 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Flight Simulator 에이에이유 투, Aircraft Avionics Update 투에서 칠사팔과 칠팔칠이 대폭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이제 그 두 기체는 좀 예외로 빠져야 될 것 같아요. 기본 기체지만 어, 충분히 바심 비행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구현도가 좀 높아졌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입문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입문을 한 지 좀 됐다 하더라도 도대체 어떤 기체들이 무료로 괜찮고 어떤 기체들이 유료로 괜찮은지, 그게 오늘의 우리가 얘기해볼 메인 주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무료 기체부터 좀 이야기를 나눠 볼게요. 어, 일단 무료 기체들 같은 경우는 제가 선정을 어, 하는 기준에 좀 부합하는 기체는 제가 봤을 때는 첫 번째 에이삼이공 엔엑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삼이공 엔엑스는 일단 에이삼이공 니오의 프로젝트 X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이삼이공 엔엑스라는 기종은 없습니다. 에이삼이공 니오라서 N만 붙이는 거고, 이 사람들이 자신들의 프로젝트를 X를 붙여서 보통 하기 때문에 fly-by-wire 시뮬레이션이 그래서 이제 이름을 그렇게 적고요. 어, fly-by-wire는 단 몇 명이 만드는 기체가 아니라 약간 집단 지성으로 이루어진 기체입니다. 그래서 여러 명들이, 여러 인원들이 달려들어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약간 재능 기부하듯이 무료로 지금 기체가 계속 업데이트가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고요. Fly-by-wire 시뮬레이션 이 홈페이지에 가서 installer를 다운받아서 설치하는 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프로그램 실행시키면 엔엑스를 선택하고, 여기에 저는 지금 uninstall인데 install을 클릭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기체를 선택할 때는 기존에 있는 에이삼이공 니오가 아니라 아예 새로운 기체가 생겨나기 때문에 새로운 기체로 선택해서 비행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물론 이 기체도 아직까지 뭐 스터디 레벨 기체는 아니에요. 스터디 레벨이 뭐냐면 정말 뭔가 이렇게 실제 파일럿들이 어떤 절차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을 연습하기에도 충분한 기체 정도의 수준을 이제 스터디 레벨이라고 하는데, 그런 기체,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아직은. 왜냐면 아직 뭐 알레브나 아니면 뭐 offset이나 이런 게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어, 홀딩은 됩니다. 예, 다이렉트 이런 건 다 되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개발 중인 기체이기 때문에 구현도가 아주 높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충분히 바심 비행 정도는 할 수 있을 정도다. 왜냐하면 유료 기체 중에서도 offset이 안 되는 게 있어요. offset이 뭐냐면 기존 항로에서 옆으로 몇 마일 떨어져서 비행해라라고 관제사가 지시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트래픽이 좀 이제 많은 경우에. 그래서 그런 기능은 아직 안 되는데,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어, 재미난 비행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기능을 갖춘, 갖춘, 어, 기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무료로 추천하고 싶은 기체는 물론, 물론 이거는 프리미엄 디럭스 유저만 해당이 되는데, 쿠로라는 사람이 만든, 어, 칠팔칠팔입니다. 기본적으로 프리미엄 디럭스 유저는 칠팔칠텐이 제공이 되죠. 근데 이 쿠로라는 분이 사이즈를 줄이고 칠팔칠팔의 매력을 좀 살려서 칠팔칠팔을 무료로 플라이심투에서 다운받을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칠팔팔을 운행을, 운항을 별로 안 하지만 일본 같은 경우는 칠팔팔을 굉장히 많이 운항하고 있어요. 그래서 칠팔칠텐은 조금 너무 크기 때문에 항공사들이 많이 쓰지도 않고, 그래서 이제 칠팔팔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헤드윈드사의 어, 삼삼공이 있긴 합니다만, 저는 이 삼삼공 같은 경우는 사실상 조금 아직 인정을 하기는 싫은 게 콕핏이 아직까지 에이삼이공 콕핏의 모양을 많이 띄고 있어요. 실제 삼삼공 콕핏의 모양보다는 아직은 겉과 속이 조금은 다른 기체라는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살짝 내키진 않지만 그래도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고요. 이제 큰 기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래서 헤드윈드 같은 경우도 홈페이지에 가서 예, installer를 다운받아서 마찬가지로 예, 요 클릭해서 다운받아서 설치해서 기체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도 지금 다른 기종들을 만들 계획들을 하고 있어요. 밑에 보시면 네, 에이삼삼공 팔백, 지금은 구백이고요.
그리고 어, 에이삼이공 엔엑스를 만들고 있는 FlyByWire Simulations 같은 경우도 우리의 기대를 한껏 받고 있는 에이삼팔공을 현재 제작 중에 있고, 느낌상은 거의 막바지에 접어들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은 부분이 진전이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installer를 이용해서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무료는 에이삼이공 엔엑스 그리고 에이삼삼공 구백 그리고 쿠로 칠팔팔 정도를 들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유료 기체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빠르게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기체는 칠삼칠 팔백이죠. 칠삼칠 기종은 피엠디지사에서 풀심용으로 출시가 되어 있고, 엑스플레인 같은 경우는 무료 칠삼칠 팔백이 지보라는 분이 만든 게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플심 위주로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어, 피엠디지사에서 칠삼칠 시리즈를 육백, 칠백, 팔백, 구백을 다 내놨고요. 팔백이 많은 항공사에서 쓰고 있는 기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장 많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어서 저는 칠삼칠 팔백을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리고, 칠삼칠 팔백은 현재 할인 중이라서 칠십 불 정도의 구매가 가능하고, 한화로 따졌을 때는 약간 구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로 가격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절대 그 가격이 아깝지 않은 기체이기 때문에 투자하셔도 후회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에이삼이공은 이제 피닉스 시뮬레이션이라는 곳에서 만든 기체인데 구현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실제 에어버스 기장님들께서도 인정을 하실 만큼 구현도가 굉장히 높은 기체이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되고요. 어, 피닉스의 에이삼이공 같은 경우는 지금 약 팔만 원에서 구만 원 사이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예, 가격 차이는 피엠디지랑 그닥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여튼 피닉스사의 에이삼이공은 앞서 말씀드린 무료 기체인 에이삼이공 니오와는 좀 달라요. 엔진이 다릅니다. 기본 에이삼이공은 에이삼이공 씨이오라고 부르고요. 새로 나온 이제 새로운 엔진이 탑재된 기체는 에이삼이공 니오라고 부릅니다. New Engine Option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외에도 뭐 엠디팔이라든지 비에이 일사육이라든지 여러 기체들이 유료로 출시돼 있어요. 그리고 뭐, 어, prop 기체들 같은 경우는 에어로소프트에서 트위, 어, 트윈오터도 나왔고, 그리고 아소보하고 이제 기체 개발사랑 합작해서 만든 에이티알도 있습니다. 에이티알도 굉장히 구현도가 좀 높은 편이라서 그 기체도 저는 추천을 굉-, 어, 강하게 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튼 정리를 해보자면 무료 기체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삼이공 엔엑스, 삼삼공, 그리고 칠팔팔, 유료 기체는 피엠디지 칠삼칠 팔백, 피닉스 에이삼이공, 그리고 뭐 다른 기체를 말-, 좀 말씀드리자면 엠디팔이, 비에이 일사육.
정도, 에이티알까지 정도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플심 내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기체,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칠사칠팔 아이 그리고 칠팔칠 텐 어, 기체 굉장히 뭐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무료로 저번에 한번 풀린 에이삼일공 기체도 굉장히 구현도가 높은 기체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어디서 다운받는 게 아니라 기본 기체입니다. 그래서 그 기체로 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이번 영상에서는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하기 위함이라서 여러분들이 좀 어, 속속, 어, 귀에 들어오셨으면 좋겠고요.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기체 위주로 구매를 하시면 되고, 각각 기체의 어떤 구매 링크라든지 따, 어, installer를 받는 링크는 영상 더보기에 정리해 두었으니까 그쪽을 참고하셔서 구매나 다운로드해서 즐거운 비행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